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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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왠지 오늘은 더 좋은 게 가보신 분, 가고자 하시는 분하고 같이 얘기하는 거라서 좋은 것 같아요.
가실 분. <laughs> 네.
미국의 국립공원들을 많이 다니면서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던 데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아치스라는 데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한테 그다지 많이 알려지진 않은 곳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최근에 갔을 때 중국 중학생 정도 되는 단체 관광객한테 밟힐 뻔했습니다. 저기 아치가 하나 보이시죠? 델리케이트 아치라고 불리우는 건데, delicate는 연약한,
예민한?
아,
섬세한, 예민한, 예민해 보이죠? 툭 치면 부서질 것 같은. 그런데 저기 사람이 좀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지금 아치 사이에 사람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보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크죠. 트래킹으로 1시간은 아니고 한 40분 정도 걸어 올라가야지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네. 혹시 지금 돌 쪽에 있는 사람과 저기 아치에 있는 사람과의 거리가 꽤 되나요?
100m까지는 아닌데 꽤 거리가 됩니다.
네. 아,
근데 이 사진을 보면 사람들이 되게 신기하고 헷갈릴 것 같은 게 아치로 가는 그 부분, 가까이 부분에 아무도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저길 직접 안 가보면 저게 왜 저런지 모르거든요. 저기가 미끄럼틀처럼 이렇게 슉 파여 있어요.
굴러가는 걸 이렇게 놓치잖아요.
네.
가서 잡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못 잡아요. 네, 쭉 떨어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걸어서 이렇게 삥 둘러 걸어가지고 저 그 아치까지 갑니다.
너무 무서운데요?
약간 무섭기도 해요.
<laughs> 네.
균형에 대한 예민함이 높으신 분들은 무서워하기도 하시더라고요. 저기도 제가 딱 앉아가지고 1시간 넘어를 못 움직였어요.
압도당해서.
너무 좋아.
네네. 이게 뭐지?
아,
음.
라는 생각이 들었던 곳이에요.
음.
근데 한 분이 부축을 필요로 하셔가지고 그분을 모시고 내려가느라 좀 일찍 내려갔는데 아니었으면
네.
음.
더 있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2000개 정도의 자연이 만들어낸 아치가 있는 곳을 아치스 내셔널 파크이라고 합니다. 매년 하나씩 만들어지고 또 하나씩 사라진다고 해요. 저 델리케이트 아치가 얼마나 저러고 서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빨리 가서 보셔야 된다는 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생긴 과정을 찾아봤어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음.
저 지역이 바닷물이 한 30여 회가 들어오고, 그리고 제가 뜨거우니까 바닷물이 증발했겠죠?
네.
그럼 뭐만 남죠?
아.
소금?
그게 얼만큼 쌓였냐면 1.5km가 쌓였대요. 그런 상태에서 지각 변동이 있으면서 이게 눌렸대요.
네.
소금층이. 근데 소금이 모래에 비해서는 좀 이렇게 유동성이 있었는지 걔가 어떤 약한 부분을 이렇게 불쑥 이렇게 올라왔대요.
네.
그 위에 퇴적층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 퇴적층이 요렇게 아치로 쌓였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상태에서 소금이니까 비가 오고 뭐 이러면서 빗물에 의해서 녹아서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음.
오.
그러면은 이렇게 거대한 홀이 생긴 거잖아요.
아, 그쵸. 가운데가 비니까.
그렇죠. 걔는 무너져 버린 거예요. 털썩 무너지고 양쪽에 있었던 지형들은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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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던 퇴적층이었을 거 아니에요. 얘가 이렇게 서버린 게 돼버린 거예요. 그렇게 쓴 것들이 저기서 보여지는 중간중간에 마치 카스테라에 이렇게 금거 놓은 것 같은 그런 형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금거져 있는 부분들은 퇴적층과 퇴적층 사이에 약간 연약했던 부분들이었던 거예요.
네.
비도 오고 이러면서 거기가 먼저 침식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저런 식으로 이상하게 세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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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놓은 것처럼 된 상태에서 바람이 불면서 어떤 데는 무너졌고 어떤 데는 저렇게 아치 형태로 남게 됐다라는 역사를 설명해 주더라고요.
네. 음.
영어로 해주는 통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저쪽에 저렇게 아치가 많군요.
네. 그리고 그 소금이 있었던 곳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지금 그 부분은 국립공원 중간 부분에 분지처럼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서 전체적인 걸 한번 보면은 그 느낌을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 공원을 가면 저 과정 중에 일부를 보실 수 있어요.
과정을 볼 수 있군요.
네, 모든 곳에서 다 보이는 건 아니고 좀 걸으셔야 돼요. 멋있죠?
네.
여러 가지 아치들이 있어요. 이건 더블 아치라고 해서 아치가 두 개죠. 제가 얼핏 기억하기로 저 아치에서 인디아나 존스를 촬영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신비한 느낌을 줄 때 저런 데서 많이 찍는가 봐요. 차를 세울 수 있는 곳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어서 걸어가면 되는데 더덕님이랑 갔을 땐 저길 안 갔었어요.
아.
왜냐면 옆에 윈도우 아치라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만 올라가고 이쪽은 아이 됐다 하면서 <laughs> 그냥 빠져나왔었어요. 좀 피곤해서.
아, 네.
델리케이트 아치. 여기는 제가 왕복 2.5시간 좀 넉넉하게 잡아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음.
보통 여름에 가게 되는데 뜨거워요. 그래서 물 필참.
뜨겁겠죠?
그리고 길이 길 같지 않고 약간 미끄럽고 해서 신발 주의.
운동화.
미끄러운 건 너무 무서운데.
네.
네.
아, 그리고 펜스가 없다.
그쵸. 그게 더 무섭습니다.
운동화 신으면 그래도 안전합니다. 샌들 신고 가면 조금 불안하고.
그쵸.
네.
네.
크록스 금지.
네.
크록스 금지. 아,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트레킹화 같은 거 하나 정도는 준비해 가시면 훨씬 좋고 중간에 식수대 같은 거 없습니다. 출발할 때 화장실 있고 거기도 식수대는 없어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사갖고 가셔야 된다. 시간대별로 너무 다른 모습을 보여줘서
아까 처음에 보여주셨던 사진은 한낮이었던 거죠? 지금 약간 노을질 때고. 느낌이 엄청 다르네요.
사진 뒤져보시면 은하수를 배경으로 찍어놓은 사진도 있어요.
밤에?
네. 근데 밤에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해서 좀
와. 위험할, 네.
네, 위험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만 저기 view point가 있긴 있어요.
네.
전 view point에서도 봤었는데 아무 느낌 없었어요.
네.
뭐 좀 요만했겠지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가서 놀랬어요. 좀 힘드시더라도 다른 데 트레킹은 안 해도 여기는 꼭 가셔라.
살짝 등산. 그 정도 됩니다.
네. 살짝 등산, 물 충분히, 신발 조심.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요게 세계에서 가장 긴 아치래요. 88m예요. 튼튼했던 시절에는 사람들이 위로 지나도 다녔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런데 제가 아래다 적어놨듯이 90년하고 95년에 일부 붕괴가 일어났어요. 그거 높이도 23m.
통화가 되는군요.
다행히 그때 인명피해는 없었대요. 근데 유튜브를 뒤져보시면 무너지는 타이밍에 찍어놓은 사진을 올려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와.
역사적인 순간을
네, 그분들은,
우와.
옆에서 보신 거죠.
그니까.
근데 죽을 뻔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뒤집어 얘기하면. 네.
원래, 그런 사진 같은 게 플리처였나? 무슨 사진전 같은 거 보면은 그 찰나의 순간인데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와 하지만 저거 찍는 사람은 엄청 위험했을 상황이었을 거라고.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유튜브를 한번 뒤져보시는 건 해보시면 좋고요. 주차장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여서 저 앞에 가서 주차장에서 점심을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왔어요. 그래서 딴 분들은 안 움직이고 저와 딸아이만 실 걸어가가지고 보는데 길다.
음,
뭐니 쟤는 하면서 landscape잖아요.
네.
음.
뒤쪽에 배경이 이렇게 또 하나의 화폭을 담은 것 같은
음,
음.
느낌이어서 윈도우 자체가 그렇지만 저긴 또 워낙 크기 때문에 좀 더 다른 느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네요. 구도에 따라서 여러 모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여유 있게 가시면 여러 가지 형태의 구도로 사진을 찍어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더블 오 아치, 이건 좀 더 걸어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여긴 못 갔었어요.
오.
좀 머네요. 네.
6.5km니까 왕복 4시간 정도 잡으셔야 되고 2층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음.
저 아래에 조그만 홀까지 해서 더블 O인 거죠?
그렇죠. 이번에 가면 여유 있게 한번 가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공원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중간 쪽에 델리케이트 아치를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보셔라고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고, 더블 오 아치, 랜드스케이프 아치 또는 생성 단계를 보시고 싶으시면 위에 데블스 가든이라고 있어요. 이쪽을 가시면 되는데 여긴 트레킹 코스가 좀 깁니다.
음.
그래서 데블스인가요?
그리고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충분한 여유와 충분한 물, 제가 물을 3번이나 쓰지 않겠습니까?
네.
해놓고 가셔서 여유 있게 트레킹을 하시면 좋은 코스가 요 북편에 있어요. 그리고 북서쪽에도 하나가 있긴 있는데 여기는 잘 안 갑니다. 이유는 비포장이라서 그래요.
아,
음.
비포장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추천은 좀 그렇습니다.
네. 좀,
네.
하드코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가시고 아니신 분들은 가지 마세요.
안 가본 데 있는데 굳이 거기를.
네, 굳이.
네.
네. 여기만 봐도 충분하다. 오른쪽 아래편에 윈도우즈라는 지역이 존재해요.
네.
요쪽에 아까 보셨던 더블 아치라든가 윈도우 아치 같은 기본 아치들이 여기 배치되어 있어요.
음.
순서를 정말 가볍게 보실 분들은 윈도우 아치만 봐도 되겠지만 좀 아쉬우실 거고, 델리케이트 아치하고 윈도우 아치 정도 보시면 되고, 좀 하드코어를 원하시면 데블스 가든까지 가시고, 그거보다 더 하드를 원하시면 여기까지 가시면 된다.
네. 음.
아래쪽에 좀 잘려 있는데 요 아랫부분이 visitor center예요.
음.
아,
이제 여기서 거의 절벽을 오르듯이 길을 오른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음.
절벽이요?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요.
아,
음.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여기도 해발이 상당히 높은 곳이에요. 숙소하고 동선을 추천을 꼭 드리게 되는데, 알처스, 발음을 왜 이렇게 적어놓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알처스라고 구글에서 찾으면 항상 그렇게 나와요.
<laughs> 네.
그 바로 입구에 모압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네.
바로 건너편에 여기 캐년랜즈라는 국립공원이 보실 거예요.
네.
요 사이에 있다 보니까 아주 번화한 도시예요. 뒤집어 얘기하면
국립공원 가기에 묵기에 딱 좋은 그런, 네.
딱 좀.
음.
그럼 무슨 일이 생긴다?
음.
비싸다.
아, 비싸다.
<laughs> <laughs> 위치는 좋으나 비싸다.
아, 저런.
음,
네.
자, 그래서 저희는 어디에 묵어봤냐면 여기 그린리버라는 데가 보여요. 숙박 장소들이 제법 있어요.
음,
거리는 50분 거리입니다.
음.
그러니까 만약에 숙박 장소를 조금 멀리해서 내 비용을 아껴보겠다.
네,
그러면 그린리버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동선상 여기가 낫다라고 생각하면 여기를 가셔도 됩니다.
음,
네.
또는 남쪽으로 내려오면 몽티셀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내려오면 블랜딩이라는 마을이 있어요. 신도시예요. 이 신도시라 하면 우리나라 분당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네. 아, <laughs>
정말 <laughs> 정말 서부의 황량한데 숙소 몇 개 있는, 마트도 제대로 없는
아.
근데 도시인가요?
마을이에요.
마을,
음.
네.
신마을.
네.
신마을, 네, 신마을이라고 해두죠.
음.
그게 여기 블랜딩이라는 곳이에요. 저희는 여기에서 묵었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코스를 그렇게 잡으셔도 되고, 나는 다 피곤해. 그럼 모압이라는 곳 근처를 잡으시면 되는데, 이 모압 남쪽으로 가면 에어비앤비들이 좀 보여요.
아,
음.
그래서 단체로 가시는 분들, 이번에 갈 때 제가 그쪽을 한번 집중적으로 검색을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집을 통으로 빌린다던가 뭐
네.
네, 그렇게 빌려주는 데들이 모압 아랫편에 조금 많이 있어요.
이렇게 네. 음. 음.
그건 부킹닷컴을 어떻게 쓰는지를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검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주변에 국립공원들이 어디 있냐? 건너편에 캐년랜즈.
네,
이게 굉장히 넓어요. 그랜드 캐년보다 넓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보는 건 사실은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요.
네.
음.
니들스라고 정말 보고 싶은 데가 있었는데 제가 포기했어요. 언덕을 7개를 넘어야 된대요. 됐다 그랬습니다, 제가.
네.
근데 거기서 말하는 언덕이 우리나라로 치면 산급이겠죠?
그렇겠죠?
남산 정도는 아닌데 상당히 언덕
동네 뒷산 정도?
<laughs>
정도를 7개를 넘어야 된다 그래서 아 됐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근처에 또 어디 가볼 만한 데가 있냐면 그린리버 쪽으로 해서 캐피탈 리프라는 데가 있는데 모압 기준으로 치면 2시간 반 거리, 그리고 모뉴멘트 밸리가 보이는데 여기도 다음에 소개 좀 드릴 거예요.
네.
여기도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거리.
음,
그리고 이쪽에 가면 인디언들이 살았던 메사베르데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한 3시간 거리. 그걸 고려해서 동선을 잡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얘는 덤입니다. 윈도우스라는 지역을 가다가 저렇게 아슬아슬한 돌을 하나 만나게 됩니다. Balanced Rock. 우리나라 같으면 저런 거 하나 있으면 국립공원일 겁니다. 얘는 그냥 찍기 다시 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안 쳐주질 않아.
쳐주질 않습니다. 그냥 앞에서 가볍게 사진 찍고 지나가시면 되겠다.
네.
이렇게 해서 아치스 국립공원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네.
기대가 좀 그랜드 캐년하고 비교해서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다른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맞아요.
확실히 다른 느낌?
좀 신기한 자연들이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자연들이라서 여기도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저도.
맞아요.
네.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